혹시 이런 고민 없으세요? 환자 진료만으로도 정말 바쁜데 온라인으로 우리 병원 알리고 환자랑 소통까지 해야 하니까 정말 막막하시죠? 오늘 단 몇 분만 투자해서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기발한 방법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의사분들한테 마케팅이 왜 그렇게 딜레마일까요? 음, 그건 바로 시간과 전문성이 충돌하기 때문이에요. 진료에 쏟아야 할 절대적인 시간과 온라인에서 제대로 보여줘야 할 전문성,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기가 너무 힘든 거죠. 대부분의 의료 전문가들이 바로 여기서 막히는 겁니다.
결국 이 한마디로 딱 정리가 돼요. 글 쓸 시간이 없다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하루 종일 환자 돌보고 나면 정말 녹초가 되잖아요. 그런데 어느 틈에 앉아서 전문적인 블로그 글까지 쓰고 있겠어요? 진료의 퀄리티는 유지하면서 온라인으로 소통까지 잘 해내는 것. 이 둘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게 바로 딜레마의 시작인 거죠.
그런데요, 만약에 말이죠. 진료 끝나고 딱 몇 초만 투자해서 남긴 메모 하나가 환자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는 그런 진솔한 블로그 글로 완성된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에이, 그게 가능하겠어 싶으시죠? 바로 이 약속이 오늘 우리가 제대로 파헤쳐 볼 서비스 모델의 핵심입니다.
놀랍게도 이게 가능하대요. 지금부터 그 해결책을 자세히 들여다볼 텐데요. 이름하여 세 줄 솔루션입니다. 이름부터가 정말 간단하죠?
이 혁신적인 모델의 모든 비밀은 바로 이 숫자 삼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. 의사가 제공해야 할 건 무슨 복잡한 자료가 아니에요. 그냥 딱 세 가지 핵심 정보면 충분합니다.
자, 의사가 뭘 줘야 하냐면요. 딱 이거 세 개예요. 첫째, 환자의 나이나 질환 같은 기본 정보. 둘째, 환자가 어떤 증상을 호소했는지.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데 마지막으로 진료하면서 의사로서 느꼈던 솔직한 생각 딱 한 줄. 네, 이게 끝이에요. 정말로요. 이보다 더 시간을 아낄 순 없겠죠?
실제 예시를 한번 볼까요? 오십 대 오십견. 밤에 어깨가 아파서 잠을 못 주무신대요. 혼자서 오랫동안 참다가 오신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안타까웠습니다. 보세요. 마지막에 안타까웠다는 이 감정이 담긴 한 줄. 이게 이 메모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거예요. 그냥 기계적인 정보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야기의 씨앗이 되는 거죠. 자, 그럼 이 씨앗이 어떻게 풍성한 글로 표현하는지 한번 볼까요?
자, 그럼 이 세 줄짜리 메모가 도대체 어떤 과정을 거쳐서 하나의 완성된 글로 탁 하고 변신하는 걸까요? 지금부터 그 비밀스러운 프로세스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과정을 보면요. 이게 생각보다 훨씬 체계적이에요. 우선 삼십 분 정도 짧게 상담하면서 방향을 잡고요. 그 다음엔 무료 샘플로 결과물을 미리 확인하는 거죠. 그리고 의사의 피드백을 받아서 스타일을 완벽하게 맞춘 다음에야 정기적으로 발행이 시작됩니다. 모든 단계가 의사의 시간은 최대한 아끼면서도 만족도는 확 높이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.
이제 진짜 흥미로운 부분입니다. 대행사는 이 고작 세 줄짜리 정보만 가지고 도대체 뭘 어떻게 하는 걸까요? 대행사가 하는 일을 보면 정말 상상 이상이에요. 이게 단순히 글만 뚝딱 써주는 게 아니거든요. 월간 컨텐츠 전략 기획부터 시작해서 거의 이천 자에 가까운 깊이 있는 원고를 작성하고요. 또 의사분들이 제일 머리 아파하는 의료법 검수까지 다 해준다는 거죠. 여기에 검색이 잘 되도록 이미지랑 키워드 작업까지 싹 다 해주고요. 그러니까 의사는 그냥 세 줄 메모만 남겼을 뿐인데 컨텐츠 제작의 A부터 Z까지 모든 게 해결되는 셈입니다. 네, 바로 이거예요. 의사 선생님의 시간 투입은 최소화하고 컨텐츠가 가진 영향력은 최대화하는 것. 이 엄청난 효율의 레버리지가 바로 이 서비스 모델이 가진 핵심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근데 다 좋은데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. 와, 편하긴 하겠는데 과연 그 비용을 낼 만한 가치가 있을까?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.
이걸 직접 할 때랑 맡길 때랑 한번 비교해 보면 차이가 확 나죠. 글 하나 쓰려고 이, 삼 시간을 쏟아부을 것이냐, 아니면 딱 오 분만 투자할 것이냐. 글쓰기나 검색 엔진 최적화 같은 전문성, 또 이걸 꾸준히 할 수 있느냐, 그리고 까다로운 법적인 문제까지 생각하면 선택은 더 명확해져요. 이건 그냥 돈 문제가 아니라 내 시간이라는 가장 소중한 자원을 어디에 투자할 거냐 하는 전략적인 결정인 셈이죠.
결국엔 이 질문으로 돌아오게 돼요. 블로그 글 하나 쓰겠다고 쏟는 내 세 시간, 아니면 그 시간에 환자 한 명이라도 더 보는 것. 과연 어느 쪽의 가치가 더 클까요? 마케팅에 쏟는 시간 때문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기회비용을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합니다.
자, 그럼 이 모델이 과연 어떤 분들한테 딱 맞는 솔루션일지 원본 자료에 나온 체크리스트를 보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자, 한번 들어보시면서 어, 이거 완전 내 얘긴데? 하는 부분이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.
혹시 이런 고민 하고 계신가요? 블로그를 열심히 하긴 하는데 효과는 없는 것 같고, 시작은 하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나고, 또 너무 뻔한 광고는 하기 싫고 진심으로 다가가고 싶은데 방법을 잘 모르겠고, 내 진료 철학을 알아주는 환자들이 찾아왔으면 좋겠고, 마지막으로 나는 실력 있는 의사인데 왜 환자들은 잘 몰라줄까 하고 답답해하는 분들, 이 중에 하나라도 아, 정말 내 얘기 같다 싶으시면 이 솔루션이 진짜 새로운 돌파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.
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. 당신의 진료실에서 나온 그 단 세 줄의 메모가 의사와 환자의 관계를 온라인에서 완전히 새롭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? 시간이라는 한계를 넘어서 진심을 전하는 방법. 오늘 우리는 그 아주 흥미로운 가능성을 함께 살펴봤습니다.